최근 중국과 일본에서는 한국산 KF-21 전투기를 반쪽짜리 스텔스기라며 조롱하지만 사실 한국의 첨단 기술력 수준은 세계 최고 수준을 달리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서는 미국 군사 전문지 역시 인정했는데요. 특히 한국의 스텔스 기술은 날이 갈수록 발전하고 있습니다. 최근 시험 비행을 통해 확인한 알씨에스를 실제로 계측하는 등 여러 검사를 거쳐 추가적인 개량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KF-21 전투기는 사 점 오 세대로 태어났지만 한국산 전투기에 장착할 다양한 육 세대 기능들이 빠르게 개발되고 있으며 이를 기반으로 대한민국의 육 세대 전투기 개발은 곧 달성될 것으로 보입니다. 기초 단계부터 대한민국의 독자적인 기술을 밑바닥에서 시작했습니다. 황무지에서 시작한 한국항공우주산업과 대한민국 공군 한국과학기술원은 주변국들에게 밀리지 않고 대한민국을 무기 독립국으로 만들기 위해 육 세대 스텔스 기술을 점진적으로 개발할 계획이라고 밝혔으며 이중 상당한 비율로 KF-21 boramae를 기반으로 개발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특히 오 점 오 세대의 방공 소프트웨어 체계인 K-링크 시스템이 작년 대비 개발 성과와 발전 가능성에 대해 높은 수치를 얻어 전 세계 방산 강대국 사이에서도 최상위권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현재 정립된 육 세대 전투기 핵심 기술은 인공지능 유무인 복합체계, 마하 삼 이상의 극초음속 엔진, 중력의 영향을 받지 않고 삼백육십 도 공격이 가능한 레이저 무기, 스텔스 성능과 고용량 네트워크 등이 있습니다. 대한민국이 가장 높은 신뢰를 받는 부분은 바로 스텔스 성능과 무인기입니다. 스텔스 성능은 세계에서 기조로 삼는 스텔스 도료 개발은 물론이고 다양한 스텔스 복합 소재 개발 및 덜컹 장치 역시 국산화를 완료했습니다. 또한 인공지능 분야도 대한민국은 최선두를 달리며 두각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특히 우리 공군은 전투기 유무인 복합체계와 레이저 무기를 장착하겠다는 청사진을 그린 상태입니다. 공군본부는 최근 유무인 전투 임무에서의 복합체계 임무 효과 분석 및 한국형 차세대 전투기 구축 방안 연구 영역을 발주했습니다. 전반적인 연구 내용을 살펴보자면 한반도 전쟁 환경에 최적화된 유무인 전투기 복합체계에 적합한 항공기 편성과 소요량을 도출해내는 것입니다. KF-21 전투기의 복좌기는 무인기와 체계 연동을 하기 가장 적합한 기체로 개발되고 있는데요. 이를 조종하는 파일럿의 역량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대한민국 파일럿은 세계 어느 곳보다 뛰어나다고 찬사받고 있으며 대한민국은 자국산 훈련기를 사용하는 세계 다섯 개국 중 하나로 꼽힙니다. 한국항공우주산업이 언급한 국산 개발 대상 과제명에는 또 한 번 파격적인 부분이 발견되었습니다.
바로 엔진 분야입니다. 대한민국은 현재 자국산 엔진을 빠르게 개발해내고 있으며 전투기용 램제트 엔진 개발의 가장 핵심적인 기술로 불리는 저바이패스 엔진과 공기터빈 블레이드, 엔진 진동 신호 변환기 등에 대해 한국항공우주산업과 한화에어로의 협력 개발이 돋보입니다. 항공기용 가스터빈 엔진 기술을 응용한 KF-21, 전투기용 터보팬에 탑재되는 팬블레이드와 고압 압축기, 연소기 및 터빈 개발과 시험 설비 구축 및 운용을 통한 반복 성능 테스트로 kf 이십일 전투기 엔진의 안정성을 최우선적으로 확인하고 있습니다. 한국형 터보팬 프로젝트는 이천삼십 년까지 한국이 미국과 유럽 등 보편적인 제트 엔진에 적용되는 터빈 기술력을 우리 대한민국이 자국의 힘으로 보유하게 될 미래를 목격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동안 대한민국은 자국산 전투기 없이 모든 무기를 미국에 의존하며 힘겨운 길을 걸어왔습니다. 세계는 대한민국의 도전을 비웃었지만 수많은 고난 속에서도 우리 기술진은 완벽하게 모든 것을 이루었습니다. kf 이십일 전투기는 천 소티가 넘는 시험 비행을 진행하며 스스로 성능을 증명해 나가고 있습니다. 세계 최초로 사 점 오 세대 전투기로 시작해 육 세대 전투기로 거듭나는 한국산 kf 이십일 보라매가 되기 위해 대한민국의 기술진들이 밤낮 없이 노력하며 성과를 일구어내고 있습니다. 한국의 첨단 기술력으로 인해 대한민국의 군사력은 계속해서 도약하고 있으며 이제는 미국의 뒷공무니까지 쫓아간 상태입니다. kf 이십일 전투기는 디지털 비행 제어 시스템을 적용한 첫 국산 전투기입니다. 시스템과 엔진 개발, 스텔스 성능 적용 등으로 한 단계 더 높은 전투기로 재탄생하게 될 것입니다. 대한민국의 국방력이 차츰 더 높아져 세계 강대국들과 당당하게 어깨를 나란히 할 수 있길 기대합니다. kf 이십일 전투기는 지금 이 순간에도 경이로운 속도로 시험 비행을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한국방위 산업만큼 격세지감이라는 단어가 어울리는 건 없습니다. 불과 십여 년 전만 하더라도 한국은 하나의 무기를 수출하기 위해 많은 공을 들이고 홍보활동을 이어왔는데요. 당시만 하더라도 한국 방산을 주목하는 나라는 그다지 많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흐른 지금 이제는 오히려 한국산 무기를 주도적으로 홍보해주는 든든한 파트너가 생겨나고 있습니다. 특히 이번에 개발하는 kf 이십일 전투기는 세계 탑급 수준의 무장체계를 갖추고 있기 때문에 세계 각국에서는 한국의 무장체계에 대한 열망이 강합니다. 하지만 한국이 이러한 무장체계를 갖추기 위해서는 수많은 시련이 있었습니다. 그 중에서도 국내 반대파의 성화가 엄청났습니다.
전체 개발에 들어가는 예산 비용과 시간을 생각한다면 단기적으로는 전투기와 무장을 세트로 수입하는 것이 훨씬 가성비가 좋아 보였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자주국방을 포기하는 그 순간 자국 개발 의지 자체를 스스로 꺾어버리는 것은 물론이고 정치 경제적으로도 영원히 미국이나 군사 강대국에게 끌려다닐 수밖에 없게 됩니다. 실제로 KF-21 전투기는 미사일과 관련하여 미국에게 한 차례 갑질을 겪었던 전적이 있습니다. 대한민국 KF-21 전투기에 우리가 독자적으로 개발해낸 aesa레이더와 항공전자 장비를 탑재하겠다고 선언하자 설계 과정에서부터 사전 협의가 되었던 암람 중거리 공대공 미사일 제공 약속을 일방적으로 철회하겠다고 통보했는 겁니다. 이에 대한 미국의 핑계는 아직 개발이 완전히 이루어지지도 않은 KF-21 전투기에 자국의 뛰어난 미사일 탑재를 할 수 없다는 것이었지만 미국의 진심은 뻔했습니다. KF-21 전투기 개발이 국제 방산시장에 미치는 영향력이 점점 커져가는 이 순간 미국은 현재까지 공중전력 대부분을 자신들에게 의지하고 있던 대한민국이 자신들의 영향력에서 벗어나려 하자 비겁하게 갑질을 하며 경고장을 띄운 것인데요. 물론 미국에서는 초반에 KF-21 프로젝트가 실패하거나 KF-21 전투기를 개발하더라도 적어도 십 년에서 이십 년 동안은 대한민국 방산시장을 좌지우지할 수 있을 것이라고 예상했습니다. 하지만 대한민국에 미친 성장세로 인해 그 예상은 산산조각 나버렸습니다. 미국이 우리 한국의 최대 동맹국이라는 사실은 변함없지만 기술 강국으로서 갑질은 하루 이틀 일이 아니었습니다. 결국 처음 KF-21 전투기에 탑재된 미사일은 미국 것이 아닌 영국산 미사일이 되었습니다. 최대 속도 마하 사, 최대 사거리는 삼백 킬로미터에 달하는 미티어는 현재 공대공 미사일 중에서도 최강으로 평가받는 미사일입니다. 흡입한 공기를 압축하여 연료와 혼합해 연소시킨 뒤 그 가스를 고속으로 배출하면서 추력을 발생시키는 ducted ramjet를 탑재하고 있는 것으로 유명합니다. 다른 고체 추진체 미사일보다 사거리가 세 배 이상 길며 긴 사거리의 속도는 빠르게 유지할 수 있어서 현존하는 가장 위협적인 공대공 미사일로 여겨지고 있습니다. 미티어 미사일 탑재가 공식화되면서 한국은 아예 단거리 공대공 미사일까지 미국제에서 독일의 아이리스티로 교체해버렸습니다. 같은 유럽산 공대공 미사일로 무장을 통일한 것입니다. 결국 유럽산 미사일만으로 KF-21 전투기 무장체계를 완성시키려는 순간 미국에서도 통합 허가를 내주었습니다. 덕분에 한국의 KF-21 전투기는 미국산부터 유럽산 미사일까지 모두 탑재 가능한 멀티형 전투기가 되어버린 것인데요. 이는 한국의 KF-21 전투기를 얕잡아보는 중국을 참교육시켜버릴 수 있을 정도의 전력입니다.
게다가 미국 정부까지 kf 이십일 전투기 개발 당시에는 미국의 도움 없이 반드시 실패할 것이라 비웃었지만 이제는 세계의 주목을 받고 있는 케이에프 이십일을 보며 미사일이라도 판매하기 위해 허가를 내주었습니다. 결국 이러한 무장 통합은 한국에게 유리한 상황을 만들었습니다. 미국을 포함해 영국, 독일의 무장이 모두 통합되어 있는 만큼 kf 이십일 전투기의 확장성은 세계 방산 역사의 한 획을 그었는데요. kf 이십일 전투기를 원하는 나라들이 각자의 사정에 맞춰 편하게 도입하는 것이 가능해진 것입니다. 이 때문에 세계 전투기 시장에서 kf 이십일 전투기의 위상은 더욱 높아졌습니다. 한국이라는 이유로 세계 군용 항공산업에서 얼마나 황당한 이유로 많은 무시를 받았는지 우리 국민들이라면 다들 알고 계실 겁니다. kf 이십일 boramae를 개발하기 훨씬 전부터 한국은 항공산업의 기술 역량을 총동원했고 이를 통해 차세대 전투기를 자체적으로 만들겠다는 의지를 대내외에 천명했습니다. 이 때문에 여러 나라들이 한국과 협업을 하면서 겉으로는 기술 이전을 해줄 것처럼 약속했다가 나중에는 레이더 스텔스 코팅 전자전 같은 핵심 기술은 하나도 넘겨주려 하지 않았습니다. 숱한 외교 루트를 통해 협조를 구했음에도 불구하고 막판이 되면 안 될 것 같다는 식으로 빠져나가기 일쑤였습니다. 이른바 기술 갑질이었습니다. 결국 우리 정부와 군 연구진들은 이런 경험을 통해 직접 만들자는 벼랑 끝 결심을 하게 됐고 국산화에 열을 올리는 계기를 마련하게 됩니다. 지금 와서는 그때 그 나라들이 쉽게 도와줬다면 오히려 우리가 기술 국산화를 못했을 것이라는 말도 나올 정도입니다. 결과적으로 독자 기술을 확보했으니 전화위복이 된 측면도 없지 않다는 건데요. 그런데 케이에프 이십일에 들어간 내부 무장창에 대한 정보가 공개되자 아세안 세 개 국가와 중동 두 개 국가가 도입을 위한 정보 요청서를 발송했다는 소식이 들려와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항공 전문 매체들은 케이에프 이십일이 에프 삼십오와 젠 삼십오 사이 가격대에서 유일하게 이천 파운드 폭탄을 품은 플랫폼이라며 경쟁력을 높게 평가했습니다. 카이가 공개한 설계 도면은 케이에프 이십일 이엑스가 내부 무장창을 열어젖히며 이천 파운드급 벙커버스터까지 숨길 수 있다는 사실인데 두께 사백이십 밀리미터의 S자 덕트 아래 공간을 최대 삼 점 이 세제곱미터까지 끌어내 기체 강성을 유지한 채 구백칠 킬로그램급 지지 삼십일 제이댐 두 발을 탑재하도록 설계되었기 때문입니다. 이로써 케이에프 이십일 이엑스는 동일 중량을 외부 hardpoint에 달아야 했던 기존 블록기 대비 레이더 반사 면적을 칠십 퍼센트 이상 줄이고 탑재 연료를 십팔 퍼센트 증대하는 일거양득을 거둘 전망입니다.
천칠백 회 비행 데이터로 에이아이 구조 해석 플랫폼 하이퍼프레임에 입력됐고 여기서 파생된 응력 지도가 중앙동체 격벽을 티타늄 쓰리디 프린트 모노코크로 재설계하는 아이디어로 이어졌는데 이 덕분에 내부 무장창 상하 진동 허용치는 초기 목표치보다 이십칠 퍼센트 여유가 생겼습니다. 또한 수출형 케이에프 이십일 이엑스는 작전 반경 천이백 킬로미터를 외부 탱크 없이 달성할 발판을 갖추게 됐습니다. 요약하면 우리는 가볍고 빠르지만 강력한 스텔스 타격기라는 시장의 빈틈을 정확히 꿰뚫었고 이제 에프 삼십오 에이와 어깨를 나란히 하면서도 비용 경쟁력까지 챙기는 차세대 카드를 손에 넣었습니다. 더욱 놀라운 점은 동체 두께가 에프 삼십오보다 얇은데도 S자 흡입로와 메인 공간을 이십팔 퍼센트 확장한 하이브리드 lattice 프레임이 적용돼 기체 강성을 확보하면서도 내부 연료 탱크 부피를 이십 퍼센트나 늘렸다는 사실입니다. 이 덕분에 외부 탱크 없이도 공대지 침투 반경이 천백 킬로미터까지 늘어나며 제이전장의 핵심인 남중국해 타이완 해협을 왕복할 수 있게 되었다는 점입니다. 공군 소식통에 따르면 개발 과정에서 중앙동체 하우징을 이루던 가로 보강빔을 에이치티에이씨 육백 신합금 격자형으로 교체해 상하 하중을 십이 퍼센트 낮췄습니다. 생소할 수도 있는 이 공법은 시제기인 블록 제로가 아닌 실전기체 블록원과 앞으로 개발될 블록투 기체 간 구조적 파생형이 생기는 최초 사례가 될 예정입니다. 카이 내부에서는 이천이십삼 년 말부터 기체 구조팀과 수직 통합되어 진행돼 왔으며 여기서 나온 데이터가 이번 대형 무장창 설계를 가능하도록 하였습니다. 또한 방위사업청이 이천이십팔 년까지 백이십 대 규모의 블록투를 확보해 엘샘과 육백 킬로미터급 천룡 수항미사일을 통합한다는 사업 계획을 공식 문건에 명시하면서 전략타격 포트폴리오가 완성될 전망입니다. 이를 두고 많은 전문가들은 한 세대 뒤로 미루질 줄 알았던 대형 내부 무장창을 한국 기술자들의 설계 데이터 기반 프레임 경량화 전략을 거쳐 예상보다 두 배 빠른 속도로 전력화 단계에 올라섰고 그 결과 케이에프 이십일은 단순한 사 점 오 세대 전투기를 넘어 대전초 장거리 벙커버스터 투발까지 아우르는 타격 스트라이커로 진화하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이런 구조적 도약은 동체 강성, 연료 탑재, 전술 유연성을 동시에 잡았고 가격은 에프 삼십오 대비 육십오 퍼센트 선에 머물러 수출 시장에서도 효과를 톡톡히 발휘할 전망입니다. 이에 한국 공군은 케이에프 이십일 이엑스를 이천삼십 년까지 백이십 대 확보해 스텔스 타격 포화라는 전략적 빈틈을 메우려 하는데 핵심은 이천 파운드급 지비유 삼십일 제이댐 두 발이 동시에 들어가는 내부 무장창입니다.
내부 무장창은 도어 구동부를 전기식으로 바꿔 개폐 사이클을 육 초 이내로 단축했고 실폭탄 분리 시험에선 고속 하강 상황에서도 기체 무장 간 거리 일 점 삼 미터를 유지해 레이더 반사 면적 증가를 억제했습니다. 에프 삼십오 에이가 같은 중량탄을 외부 스테이션에 달 때 알씨에스가 영 점 일 제곱미터 수준까지 치솟는 것과 대비됩니다. 추가적인 구조 강화 없이 폭탄 지지빔을 복합재 레일 브래킷으로 바꿔 중량은 사십이 킬로그램 경감됐고 스텔스 페인트 복원 시간도 절반으로 줄었습니다. 또한 유지비 역시 혁신적인데 카이가 제시한 예상 비행당 비용은 이만 칠백 달러로 에프 삼십오 에이가 삼만 삼천 달러인 것을 감안하면 이보다 삼십칠 퍼센트 낮습니다. 이는 정비 인건비를 줄이는 디지털 트윈 기반 헬스 모니터링과 모듈화 부품 체계 덕분인데요. 앞서 말씀드렸듯이 핵심 기술을 우리 손으로 직접 개발했었기에 가능한 일입니다. 결과적으로 보면 미국이나 유럽에게 고마워지는데 덕분에 경쟁력 있는 전투기를 우리 손으로 만들게 되었습니다. 현재 공군이 구상하는 스텔스 high-low mix는 에프 삼십오 에이가 조기 진입로를 뚫고 케이에프 이십일 이엑스 편대가 후속 타격과 표적 공격을 담당하는 방식입니다. 케이에프 이십일 이엑스가 이천 파운드 벙커버스터를 숨긴 채 레이더 경보 수신기에 잡히지 않는 영 점 영사오 제곱미터 알씨에스로 접근하면 북한 갱도형 탄도미사일 격납고나 지하 삼 미터 철근 콘크리트 벙커까지 단일 투발로 무력화할 수 있습니다. 이는 미공군이 내놓은 비투에이 운영 개념을 전술기로 압축한 형태인데 케이에프 이십일 이엑스는 기체가 작아 정찰 위성에 포착되기 어려워 초기 경보 체계를 흔드는 효과가 큽니다. 또한 가격 경쟁력을 비교 안 할 수 없는데요. 중국 젠 삼십오는 내부 탑재 중량이 사천오백 파운드로 공대공 대비 편중돼 있고 터키 칸은 대형 무장창 설계는 발표했으나 S자 덕트 하부를 지지하는 격벽이 두꺼워 실제 폭탄 탑재 위치가 뒤쪽으로 밀려 열균형 문제가 지적됩니다. 반면 케이에프 이십일 이엑스는 무장 중심을 기체 질량 중심과 사십육 센티미터 이내로 맞춰 높은 기동성을 유지합니다. 국산 유도탄과의 시너지도 중요한데 지비유 삼십일급 국내 개발 케이에이치 버스터는 관통 깊이 칠 미터를 목표로 이천이십육 년 양산 예정이며 내부 무장창용 지피에스 kit을 적용해 전자전 환경에서의 갭을 삼 미터로 줄였습니다. 이미 천무투 미사일에서 검증된 관성 센서와 같은 라인을 사용해 부품 재고도 공유합니다. 덕분에 해외 고객은 자국 무장을 빠르게 통합할 수 있고 이는 수출 결정의 핵심 기준으로 떠올랐습니다. 그렇기에 사우디나 유에이이, 말레이시아 등 많은 국가들이 케이에프 이십일에 손을 내밀고 있는 것입니다.
차세대 전투기의 핵심은 스텔스인데 여기에는 탐지 은닉 능력과 항전 능력 그리고 레이더 데이터 링크라는 게 정설입니다. 하지만 이 분야에서 한국은 독자 연구를 통해 상당 부분 실무를 입증한 상태입니다. 특히 케이에프 이십일은 지상해상 공중표적을 멀티태스킹하는 레이더 시연을 완벽하게 끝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여전히 항공모함은 현대전의 판도를 바꾸는 중요한 자산입니다. 국가의 군사력과 국력을 상징하는 동시에 바다에 떠있는 공군기지라고 표현될 정도로 엄청난 파괴력의 무기들을 싣고 이동하며 자국의 힘을 과시하고 하는데요. 그렇다 보니 미국의 항모 배치는 상대국에 대한 경고 등 강력한 의사표현으로 여겨집니다. 가령 대만과 중국의 관계가 악화될 때마다 미국의 항모를 배치하는 것만 봐도 알 수 있는데요. 그런 항공모함의 어뢰 공격기는 핵심 자산 중 하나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최근 새로운 형태의 어뢰 공격이 가능한 뇌격 임무를 수행할 전투기가 필요하다는 목소리가 커지면서 대한민국의 자랑스러운 다목적 전투기 kf 이십일 보라매가 이 역할을 맡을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뇌격기는 제이 차 세계대전 당시 항공모함 기반 전력의 핵심으로 운용되었습니다. 대표적인 예로 미국 해군의 티비디 데바스테이터, 일본의 비파이브엔, 나카지마, 영국의 페어리 소드피시 등이 있는데요. 지금은 생소한 이름의 전투기지만 항공기에서 바다 위 적 함정에 대항하여 어뢰를 떨어뜨려 공격하는 것을 주임무로 하는 항공기입니다. 당시에는 항공기에 의한 함선 공격의 수단이 시행착오를 반복하는 단계에 있었는데요. 무엇보다 뇌격기는 당시로선 난공불락의 요새와 다름없던 항공모함을 격침시킬 신무기로 각광받았습니다. 현재 미군의 항모 한 척에는 에프에이 십팔 이 슈퍼호넷 전투기 사십여 대와 최강의 전자전기라 불리는 이에이 십팔 지 그라울러, 이투씨 조기 경보기, 엠에이치 육십 에스 해상작전 헬기, 씨투에이, 수송기 등 총 백여 대 고정익 및 회전익 항공기가 탑재됩니다. 즉 항모 한 척의 공군력이 웬만한 국가 이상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위상은 과거에도 마찬가지여서 항공모함은 제이 차 세계대전을 거치면서 해전의 승패를 좌우하는 게임 체인저로 거듭났습니다. 하지만 최근 항공어뢰는 미사일 등으로 대체되며 뇌격기는 점차 사라졌습니다. 장거리에서 안전하게 함선 공격이 가능한 새로운 체계인 대함 미사일로 대체될 수밖에 없었습니다. 기술 발전과 전술 변화 속에서 그 역할을 정밀 유도폭탄이나 미사일이 대신하게 만들었고 뇌격기는 역사 속으로 사라지는 듯 했습니다. 그러나 잠수함 위협 증가, 중국 항모 등 대형 함선 전력 강화로 인해 항공어뢰 공격의 필요성이 다시 제기되고 있습니다. 항공어뢰 공격이라는 전술이 현대전에서 큰 효과는 거두지 못할지라도 하나의 공격 옵션 역할은 충분히 한다는 것인데요.
기존 대잠 초계기나 헬리콥터의 어뢰 투하 능력은 제한적이기 때문에 빠르고 다목적 임무가 가능한 전투기가 어뢰 투하 임무를 맡는 것이 효율적이라는 분석이 나오고 있기 때문인데요. 여기서 대한민국이 독자적으로 개발한 KF-21 boramae는 이러한 요구를 충족할 수 있는 플랫폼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케이에프 이십일은 다목적 전투기로 설계되었으며 공대공, 공대지, 공대함을 모두 수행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고 있는데요. 특히 어뢰의 공격을 포함한 현대화된 뇌격 임무 수행에 적합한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케이에프 이십일은 최첨단 항전 장비를 탑재하여 적 함선의 탐지와 추적, 그리고 공격 목표 설정에 뛰어난 능력을 발휘합니다. 특히 레이더와 통합된 전자전 시스템은 적 대공포의 탐지와 회피에 유리한 환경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케이에프 이십일의 고속성 기동성은 기존 뇌격기의 단점 중 하나였던 낮은 생존성을 해결할 수 있는 요소가 되고 있습니다. 케이에프 이십일은 기존의 공대공 및 공대지 미사일 외에도 항공어뢰를 탑재할 수 있는 능력을 보유하고 있어 항공어뢰 투하 임무를 위한 무장 장착 시스템을 통해 대잠 임무를 병행할 수도 있습니다. 또한 케이에프 이십일은 한국이 독자적으로 개발한 다양한 무기체계와 완벽히 통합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예를 들어 한국형 어뢰인 백상어와 통합 운용이 가능하며 이를 통해 대잠전, 대함전 등 높은 시너지를 발휘할 수 있습니다. 케이에프 이십일이 뇌격 임무를 포함한 다목적 전투기로 운영될 경우 대한민국은 해양 전력에서 한층 더 독보적인 위치를 차지할 수 있을 텐데요. 특히 북한의 해양 도발과 중국의 잠수함 위협에 대응하기 위한 강력한 수단이 될 것입니다. 또한 케이에프 이십일이 뇌격 임무를 포함한 다양한 임무에서 성과를 보일 수 있다는 소식에 인도네시아에서는 연일 보라매를 보도하며 다시금 한국과 손을 잡고 싶어 하고 있습니다. 우선 인도네시아가 선택한 라팔 전투기가 중국산 전투기에 격추당한 사실에 충격을 받았기 때문인데요. 또한 인니가 갑자기 태도를 돌변한 이유에는 전투기 개발의 합리적 비용, 기술 확보, 스텔스 업그레이드 가능성이라는 세 가지 요소를 동시에 충족하기 위해서입니다. 인니 입장에서는 자체 항공산업 기반을 튼튼히 다지며 미래의 전력 경쟁에서 도태되지 않으려면 보라매의 눈을 돌릴 수밖에 없다고 판단한 것입니다. 그런데 이 소식에 우리 국민들이 분노하고 있습니다. 인도네시아는 케이에프 이십일을 등외시하고 프랑스산 라팔 도입 계약을 통해 군사 외교적 이득을 누리고 싶어 했기 때문인데요. 최근 라팔이 국제교전에서 격추되자 인도네시아 국민들은 다시금 한국으로 돌아가라는 목소리를 내었기 때문입니다. 가장 중요한 중국산 전투기의 전자전 능력으로 라팔을 잡았다는 것은 자신들이 생각해도 어이가 없었던 것입니다.
전 세계 많은 사람들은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전자전 공격이 첨단화된 군사기술을 막아내는데 매우 중요하다는 것을 일깨웠습니다. 러시아와 우크라이나는 전자전 공격을 활용하여 서로의 유도 미사일이나 드론을 무력화시키고 통신망을 교란하여 교전의 우위를 점하려 하고 있는데요. 이러한 전자전 공격은 전투기도 예외는 아닙니다. 전투기 역시 적의 전자전 공격을 받게 되면 레이더가 표적을 정확하게 추적하기 어렵고 미사일로 정확하게 목표물을 타격하는 것이 쉽지 않습니다. 또한 항법 시스템이 오류를 일으키면 작전에 투입된 전투기의 위치 파악조차 쉽지 않기 때문에 전자전 공격은 전투기를 견제하는 데 매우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실전 경험을 통해 이를 잘 알고 있는 러시아와 우크라이나는 서로의 전투기가 원활한 임무를 수행하지 못하도록 각종 전자전 공격을 실행하고 있는데요. 이처럼 강력한 전자전 능력은 현대 공중전에서 필수적인 요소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공중전에서 이러한 전자전 공격을 가장 극대화할 수 있는 무기체계가 바로 전자전기입니다. 애초부터 전자전을 염두에 두고 개발된 군용 항공기인 만큼 전자전기는 아군의 전투기 편대와 함께 작전에 투입되어 적의 전투기와 방공미사일 레이더를 교란하고 우군기를 위협하는 적 자산을 효과적으로 제압합니다. 반대로 적 편대기에 강력한 전자전기가 배치되어 있다면 우리 한국에겐 매우 위험한 상황이 연출될 수 있는데요. 하지만 우리 대한민국에게는 자랑스러운 KF-21 역시 강력한 전자전기 능력을 갖추기 위한 만반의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케이에프 이십일은 이미 블록 원 단계에서부터 상당히 우수한 전자전 성능을 보유한 기체입니다. 하지만 많은 이들이 케이에프 이십일의 진짜 본 모습은 블록투라고 언급하듯이 블록투의 전자전 성능은 매우 높아질 전망입니다. 한국은 기존의 미국산 전투기에 장착하기 위해 개발된 포드형 전자전 장비를 소형화하여 케이에프 이십일부터는 전투기 내부에 탑재할 수 있을 정도로 기술적 진보를 이루었으며 그만큼 케이에프 이십일은 동급 전투기 중에서도 매우 우수한 전자전 능력을 갖춘 전투기로 평가받습니다. 이러한 케이에프 이십일이 블록투로 넘어가면 지금보다 더 강력한 전자전 성능을 보유하도록 개량될 예정인데요. 한국은 기본적으로 강력한 전자전 성능을 갖춘 다수의 KF-21 블록투와 이를 기반으로 한 전문적인 전자전기를 함께 편제하고 전투기와 방공망이 가진 레이더 전력을 완전히 무력화시키는 작전 계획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최근 한국은 전자전기 개발을 위해 무려 일조 팔천억 원 이상의 예산을 투입하기로 결정하였습니다.
전자전 장비는 엘아이지, 넥스원이 제작하고 전투기와의 체계 통합은 카이가 주도하는 방식을 활용하여 전자전기가 제작되며 케이에프 이십일을 기반으로 한 전자전기는 네 대가 제작될 전망인데요. 이 밖에도 aesa레이더의 성능을 개량하여 전자전 공격이 가능하도록 하는 방안도 거론되고 있습니다. 분명한 것은 이제 전자전기를 독자 개발하는 것은 자국의 영공과 안보를 지키는 가장 중요한 일이 되었다는 것인데요. 미국은 이에 이십팔 지 그라울러에 이어 에프 십오 전투기를 전자전기로 개량하다고 선언했으며 중국은 젠 십오 디 이외에도 젠 십육 디를 비롯하여 각종 전자전기를 공개하고 있습니다. 또한 유럽 역시 유로파이터를 개량한 유로파이터 이케이를 통해 전자전기를 보유하겠다는 것처럼 이제 강력한 전자전기를 보유하는 것은 한국 안보를 위해 절대로 미뤄서는 안 되는 중차대한 안보 문제입니다. 검증된 사 점 오 세대 플랫폼이면서도 오 세대의 진입을 모색하는 케이에프 이십일은 적성국에 맞설 수 있는 전자전 역량을 끊임없이 갈고 닦아야 할 것입니다.